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평택시민교회의 가장 기쁜 날이자 또 즐거움과 행복함이 가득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유아 세례 또 입교 세례식과 성찬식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clears throat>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세례 받은 것이 왜 중요할까? 또 성찬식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clears throat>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 예수를 믿지만 그래서 구약시대의 할례와 세례, 성찬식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행사로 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짤막짤막하게 어, 이 전체 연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한번 따라해 주세요. 구약시대의 할례. 예, 이런 하나님께서 왜 할례를 받게 하셨을까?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는 이미 하나님을 믿는 또 다른 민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가나안에 살고 있는 사람을 우리는 가나안 사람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에 들어와서 살게 됩니다. 가나안 사람들 마을 입구나 동네에서 살았습니다. 그럼 이제 아브라함도 가나안 사람이 된 거예요. 전에는 갈대아 우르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가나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가나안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만 가나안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죠. 아브라함의 후손들도 이제 가나안 사람이 될 겁니다. 그러므로 가나안에는 이제 두 종류의 사람들로 나뉘어졌어요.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우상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로 나뉘어졌어요. 그러면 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까요? <clears throat> 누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일까요? 우리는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가 이제 가나안에 들어와서 가나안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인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다르다는 거예요. 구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칠 장 이하에 쭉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을 하셨어요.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고 있는 이 땅, 곧 가나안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래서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똑같은 땅에 살고 있지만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다른데 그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반드시 할례를 행하라, 할례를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십칠 장에 읽었던 말씀 바로 그 말씀이에요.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지금으로 표현하면 남자들 포경수술 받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날은 다 받아요. 그럼 받으니까 뭐 별로 중요하게 안 느낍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는 마취제가 없었어요. 또 지금과 같은 예리한 칼이 없었어요. 그럼 그때 무엇으로 했을까? 돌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돌을 깨뜨리고 그 돌을 갈아서 날카롭게 만들었어요. 그 날카롭게 만들어 가지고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러므로 세균에 중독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들에게 있어서 할례는 그냥 오늘 우리가 하는 그런 수술하고는 달랐다는 거예요. 내 생명을 하나님께 거는 거예요. 그 내 생명을 하나님께 걸고 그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할례입니다. 그러므로 할례라는 것은 공짜로 얻은 것이 아니에요. 내 생명을 걸고 내 인생을 걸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할례를 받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순서를 잊어버리면 신앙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세례입니다. 이 그럼 세례는 왜 할례에서 어떻게 세례가 바뀌어졌을까 하는 거예요. 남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멸망한 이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제, 제사를 집례하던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붙잡혀갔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있어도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왜? 성전이 파괴되어졌으니까 예배를 드릴 수 없었어요. 그럼 여러분, 성전이 파괴되어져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을까? 그들은 한 집을 선택해서 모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모인 집, 이것을 이야기할 때 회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 모여있는 장소라는 뜻이죠. 그러므로 그들은 바벨론에서 그들이 성전이 무너졌기 때문에 어떤 한 집에 처음에는 강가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럼 그들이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렸는데 그 회당 예배라고 불러요. 그 회당 예배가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바로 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주일날 교회 드리는 이 예배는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이 회당 예배를 드렸는데 그 예배가 오늘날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할례도 마찬가지예요. 할례를 행할 수 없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세례로 어느 순간부터 바뀌어지기 시작했는데 이 세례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세례는 크게 몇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죄 사함을 받는다, 내 죄가 씻어졌다, 내 죄가 사라졌다는 뜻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내가 죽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옛 사람은 죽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지나가게 했어요. 그 홍해를 지나간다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물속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 깊은 물속에 그들이 걸어갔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살던 종, 종의 신분, 종의 모든 것들 다 죽었다는 거예요. 옛 사람은 이제 죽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물속을 지나감으로 이제 새로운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세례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던 나는 죽는 거예요. 옛날에 나는 죽는 거예요. 이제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의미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자, 그래서 세례는 옛 사람은 죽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 사람, 이 세례 받는 거죠. 또 죄가 사해지고 깨끗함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예수님께서 온 세상 사람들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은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는 이유는 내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믿기 때문입니다. 제가 평택시민교회를 개척하고 열심히 전도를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할아버지 한 분이 임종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그 아버지가 거부하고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곧 의사가 임종한다고 말하니까 자녀들이 안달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계속해서 아버지 예수 믿으세요. 우리 앞에 천국이 있습니다. 지옥이 있습니다. 아버지 천국 가셔야죠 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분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내가 예수를 믿겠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빨리 좀 와서 세례 베풀어 달라고. 그래서 제가 가서 그분에게 다시 물었어요. 정말 예수를 믿습니까? 예수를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을 가지고 와서 그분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근데 세례를 베풀고 나서 제가 물었어요. 아니 왜 이렇게 급하게 세례를 해달라고 했느냐? 그분이 그렇게 말했어요. 예, 목사님, 세례를 받아야 천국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어요. 아버지가 세례를 받아야 천국에 간다는 것은 누가 가르쳤을까?
혹시 내가 성도들에게 세례를 받아야 천국에 간다고 가르치지 않았을까 하고 제 자신을 돌아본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를 받아야 천국에 간다고 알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천국은 예수를 믿어야 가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천국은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천국에 갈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세례를 받아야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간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세례를 받아야 할까? 바로 세례를 받는 이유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에서 사람들 앞에서 인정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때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학생들은 그 학교에 다니면 학교에서 반드시 학생증을 줘요. 여러분, 그 학생증이 뭐예요? 그 아이의 신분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학교에 다니지 않고 가짜로 만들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나라 여권 같은 경우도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은 나이가 되면 누구든지 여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이 아닌 그들이 가짜 여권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가짜 여권을 가지고 있어도 그 사람은 한국 사람이 아니란 뜻이에요. 그러나 한국 사람은 여권을 만들 수 있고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은 이 세례 받은 사람을 이런 뜻으로 표현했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세례를 받았다는 말은 내가 그리스도의 옷을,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 예수님이 나의 옷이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면 이 옷을 입었다는 이 말은 뭡니까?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옷은요, 오늘날은 돈만 있으면 살 수 있어요. 좋은 옷도 살 수 있고 명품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옷은 아무나 살 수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살 수가 없습니다. 자기 신분, 자기 계급에 맞는 옷만 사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칼라 옷을 많이 입지만 그때는 칼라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빨간색 아무나 입을 수 없습니다. 자주빛 아무나 입을 수 없습니다. 왜? 신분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래서 왕은 왕이 입는 색깔이 있는 거예요. 귀족들은 귀족들이 입는 색깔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역사 시간에 아마 그 왕의 입는 옷, 또 귀족들도 일품, 이품부터 해서 이런 구품으로 내려올 때 입는 옷이 다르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길을 가다가도 알 수 있어요. 아, 저 사람 입고 있는 옷이 이 옷이니까 저 사람의 신분이 뭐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은 세례를 받, 받은 사람은 누구냐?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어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면, 아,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 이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성찬식은 뭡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 지시 직전 사랑하는 제자들과 같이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식사가 뭐예요? 가족, 공동체, 아버지, 어머니, 자녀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빵과 십자가에서 흘린 피는, 포도주는 구원도 약속 의미하지만 바로 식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지금 너희와 나는 마지막 식사지만 이 식사는 천국까지 이어지는 것이다. 그러면 성찬식은 그냥 성찬식이 아니고 떡과 포도주를 마시는 그 의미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백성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떡과 포도주를 마신다는 말은 나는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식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천국 가는 것이고 천국 가서 주님과 함께 밥을 먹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다시금 되돌아와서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들은 누구일까? 누가 하나님의 자녀냐 이거예요. 나도 하나님 믿고 나도 신을 믿고 나도 다 믿는다. 누구든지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성경은 다시 거꾸로 돌아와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받아들이는 그 사람. 그 사람은 누굽니까? 우리 확인할 수 없잖아요. 그 확인하는 방법이 뭡니까? 너 세례 받았느냐 그 말이에요. 그 너 세례 받았다는 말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 나 하나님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찬식은 반드시 세례를 받은 사람만이 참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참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는 혼자는 믿는지 몰라도 우리 같은 교회 성도로 받아들일 수 없어. 우리 같은 신앙인으로 받아들일 수 없어. 그냥 혼자 믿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이 성찬식은 그냥 떡과 포도주를 떼는 그 의미를 뛰어넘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천국까지 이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성찬식을 하면서도 가끔 그런 질문을 해요. 목사님, 제가 이렇게 살아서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성찬식에 참석하면서도 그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저도 답답하지만 우리 주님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여러분, 성찬식은 아무나 참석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사람만이 여기 참석할 수 있고 그 백성은 주님 말씀 그대로 천국까지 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가슴에 꼭 새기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세례를 받는 그 순간부터 내 옷이 달라졌다는 것, 주님의 옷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여러분들 가슴에 품고 이 땅을 달려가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